버그다, 버그. 어, 여러분들 버그예요, 버그. 어, 뭐지 이거? 기린이, 내가 지금 기린을 조종해. 우와, 이게 무슨 버그지? 지금 빵신은 여기 누워있고요. 빵신은 누워있고 지금 기린으로 조종합니다. 어? 어, 아, 버그 풀렸다, 버그 풀렸다. 지금 일시적인 버그였나봐요. 빵빠라빵빵빵빵 빵신입니다. 빵구들 안녕하세요. 자, 오늘은 자, 귀여운 기린입니다. 요 기린인데 일반 날타 기린을 한번 거래를 해보려고 해요. 기린은 요 사파리 에그에서 나오는 전설 펫이죠. 굉장히 가치가 높은데 요즘에 이 기린의 가치가 살짝 내려갔습니다. 예전에는 쉐드 다음으로 가치가 높았는데 요즘에는 박드한테 밀려났어요. 그래도 아직까지 가치는 엄청 높은 펫이고요. 자, 일단 그러면 거래하러 한번 가볼게요. 기린이 가치가 내려갔다고 하는데 어, 예전이랑 비교해서 어느 정도 내려갔는지 그런 것도 비교해서 보시면은 좋을 것 같아요. 자, 예전에는 얼드 두 마리의 추가였는데 요즘에는 기린이 얼드 두 마리도 쉽지가 않습니다. 하지만 한번 볼게요. 과연 이 서버에서는 기린이 어디까지 거래가 되는지 한번 볼게요. 예전에는 박드가 기린과 거래를 하게 되면은 박드가 추가를 했었는데 요즘에는 오히려 기린이 추가를 해야 돼요. 서버에 자, 많은 펫들이 있고요. 자, 오늘은 어 뭐 박드가 들어오면 당연히 거래하는 건데 박드는 쉽지 않을 것 같고, 아, 일단 한번 기다려 보겠습니다. 좋은 거래가 들어오면 해보겠지만, 자, 일단 첫 번째 거래 들어왔습니다. 자, 어우, 네온빨드는 아니다. <laughs> 자, 네온빨드의 퓨리의 황팽이의 황지 들어왔습니다. 이건 가치에 많이 안 맞고요. 네, 거절할게요. 자, 두 번째 거래인데요. 이번에는 잘 들어올까요? 자, 얼드 한 마리 일단 들어왔고요. 자, 얼드 한 마리의 추가가 들어와야 되고요. 얼드에 네온 홍학이 들어왔습니다. 야, 요거 많이 부족하네. 요 닭다리는 좀 뜯고 싶다. 요 칠면조 다리는 먹음직스럽게 생겼는데, 자, 요거는 얼드 두 마리가 안 되는 가치이기 때문에 일단 거절하겠습니다. 다음 거래 받아볼게요. 자, 이번에는 아하, 유니콘 한 마리 들어왔는데 <laughs> 친구야, 이건 아닌 것 같다, 우리 친구. 빵빠라빵빵. 자, 그러면 일단 박드한테 한번 거래를 보내보겠습니다. 자, 여기 박드가 있는데 일단은 박드한테 제가 추가를 안 하고 한번 거래를 보내볼게요. 자, 이 친구 박드고요. 박드는 아마 추가를 해달라고 할 거고요. 자, 일단 추가를 안 하고 그냥 한번 기다려볼게요. 아, 거절, 거의 칼 거절했어요. 거의 칼 거절했고요. 이번에는 그러면 박드한테 추가를 좀 해보겠습니다. 뭐를 추가를 해볼까? 흰술록 한 마리를 한번 추가해볼게요. 제가 여기다 흰술록 한 마리를 추가해볼게요. 이 정도는 거래하는지 한번 보겠습니다. 야, 예전에는 이게 반대였는데, 어우, 기린의 흰술록 추가했는데도 네, 거절을 했어요. 박드가. 박드한테 다시 추가로 한번 거래를 해볼게요. 이번에는 타는 기린의 흰술록으로 한번 추가해볼게요. 자, 이 친구는 아, 이번에는 좀 고민하네. 이번에는 좀 기다린다, 우리 친구가. 제가 타는 기린으로 변경했더니 이번에는 좀 기다리네요. 이 친구 기다리고 있어요. 뭐 추가하라는 얘기는 일단 없고 기다리고 있고요. 아, 우리 친구는 거절했어요. 기린이 기린이 물론 여전히 뭐 가치는 높지만 야, 박드한테 이제 안 되네. 지금 여기 있는 이 기린도, 이 기린 친구도 지금 박드랑 거래하려고 지금 대화 중인 것 같은데, 그만큼 요즘 진짜 박드와 기린의 가치는 네, 확실하게 바뀌었습니다. 여러분들 확실하게 바뀌었고요. 자, 이번에는 아콘 두 마리가 들어왔네. 아콘 두 마리에 아콘 두 마리의 크리스마스 에그인데, 야, 요것도 부족하죠. 요것도 많이 부족한 것 같고, 제가 변경해 볼게요. 자, 얼드의 무능 흰술록에 날타 사자로 제가 변경했어요. 자, 기다리고 있는데 반응은 일단 없고요. 자, 거절하고 나오도록 할게요. 쉐드, 쉐드한테 한번 거래를 시도해 보겠습니다. 이번에 좀 많이 올려볼게요. 기린에다가 얼드 한 마리 올려볼게요. 기린의 얼드. 이 정도면 거래하는지 한번 볼게요. 기린의 얼드면은 이거 뭐 당연히 거래하지 않을까 생각이 드는데, 자, 일단 쉐드, 어우, 거절한다, 거절해. <gasps> 기린의 얼드가 쉐드랑 거래가 안 되네. 자, 이번에는 얼드 들어왔어요. 설마 얼드 한 마리? 설마 얼드 한 마리는 아니겠지? 아니, 무능 얼드도 아니고 그냥 날타 얼드인데 한 마리? 얼드는 지금 수락을 눌렀고, 자, 이거는 제가 변경해 볼게요. 자, 네온 흰술록에 무능 흰술록 한 마리 이렇게 추가해 볼게요. 자, 네온 흰술록의 추가가 얼드 가치고요. 어, 제가 여기다 추가로 무능 흰술록을 올려, 올렸어요. 자, 이 차 거래까지 왔고요. 자, 우리 친구는 수락을 눌렀습니다. 이거는 뭐 얼드가, 네, 얼드 입장에서 득거래죠. 네, 득거래고, 네, 거절하겠습니다. 자, 문라이트라는 친구인데요. 볼게요. 굉장히 서정적인 닉네임을 갖고 있는데 거래는 어떤 식으로 하는지 한번 보겠습니다. 아, 이 친구야, 이거 아니야. 거절, 네, 거절할게요. 아니, 문라이트를 달빛이라는 이, 이쁜 닉네임을 갖고 있으면서 너 이런 식이면 달나라로 보내버린다, 우리 친구. 이건 아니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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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야. 네, 거절할게요. 거래는 잘 들어오는데 메가 거북이 들어왔어요. 메가 거북이. 제작자 딸랑이. 잠깐만, 이 친구 제작자 딸랑이가 이렇게 많아. <laughs> 자, 제작자 딸랑이가 세 개가 있고 해골 테디가 있고, 일단 메가 거북이면은 얼드의 추가고요. 얼드의 추가가 맞고, 이 해골 테디는 모르겠어요. 이 해골 테디는 가치가 어느, 어느 정도 하는지 좀 모르겠어요. 자, 빵신한테 이 해골 테디가 아마 없을 거예요. 없어. 해골 테디가 없어. 저것도 언제 한번 구하긴 해야겠다. 저 해골 테디, 해골 테디도 구해서 나중에 가치를 한번 알아볼게요. 일단 이 거래는 네, 거절할게요. 메가 빨드의 메가 메탈소, 메가 데이노니쿠스, 메가 소, 메가 흰둥가리에 메가 박쥐에 메가 프테라. 자, 우리 친구는 메가 펫을 잔뜩 올렸는데, 네, 메가 펫이지만 하지만 가치가 높은 펫이 없어요. 네, 가치가 낮은 펫에 메가 펫들이 일단 잔뜩 들어왔습니다. 제가 이번에는 네온 부엉이한테 아콘을 한번 추가를 해볼게요. 자, 기린의 아콘을 추가를 했어요. 이거는 거래하는지 한번 보겠습니다. 자, 네온 부엉이가 예전에는 쉐드의 추가였는데 요즘에는 네온 부엉이가 쉐드한테 추가를 해줍니다. 자, 이 친구 고민하고 있네요. 고민하고 있어요. 제가 여기다 아하, 거절했어요. 거절했어. 조금 더 추가를 하려고 했는데 거절했네요. 자, 여기는 한국 친구인데 얼드의 앵무새 부엉이로 네, 거래를 하자고 합니다. 이거 굉장히 좋은 거래인데 일단 이 친구 만나서 그러면 거래하도록 할게요. 빵빠라빵빵빵.
자, 이 친구고요. 자, 그러면 거래하도록 할게요. 자, 이 친구 어, 다이아 유니콘까지 추가로 넣어줬네. 그러면 저도 뭐 하나 추가로 더 넣어줄게요. 우리 친구 사자 한 마리 추가해 주겠습니다. 많이 살다 보니 좋은 날도 있네 하는데, 네, 우리 친구, 네, 만나서 반가워요. 여기 박드가 있는데 박드한테는 방금 전에 거래한 거대로 한번 제가 거래를 해볼까요? 자, 방금 빵신이 우리 친구랑 거래했던 그 펫들을 그대로 올렸어요. 아우, 바로 칼, 칼 거절하네요. 바로 거절했고요, 우리 친구. 그럼 반대로 한번 해볼게요. 요 기린한테 방금 전에 빵신이 거래한 그 거래를 보내보겠습니다. 방금 빵신이 우리 친구랑 거래했던 그 거래대로 한번 올려볼게요. 자, 요 기린은 이 거래 받을까요? 자, 빵신은 이게 굉장히 득거래라고 생각을 하고 바로 거래를 했어요. 자, 우리 기린은 거래를 하는지 한번 볼게요. 자, 빵신이 먼저 수락을 눌러보고요. 자, 요건 기, 빵신 생각에 요건 기린 입장에서는 당연히 득거래라고 생각이 드는데, 자, 우리 친구는 일단 기다리고 있네요. 아무런 반응이 없어. 네, 뭐 추가해달라는 얘기도 없고 아무런 반응이 없습니다. 요걸 안 한단 말이야? 이거는 당연히 기린이 득거래인데 추가를 해달라고 하네. <laughs> 네, 이 기린은 제가 지금 한 지금 한 삼, 사 분 정도 지금 굉장히 오래 기다리고 있는데, 아, 지금 거절했습니다. 이걸, 이 거래를 지금 거절한다고? 여러분들 생각은 어떠세요? 부엉이에, 얼드의 부엉이의 앵무새면은 이거는 기린한테는 득거래인데 빵신이 잘못 생각한 건가? 알 수가 없네. 어, 버그다, 버그. 와, 버그다, 버그. 어, 여러분들 버그예요, 버그. 어, 뭐지 이거? 기린이, 내가 지금 기린을 조종해. 와, 이게 무슨 버그지? 지금 빵신은 여기 누워있고요. 빵신은 누워있고 지금 기린으로 조종합니다. 어? 잠깐만. 어, 기린이 조종한다. 잠깐만, 잠깐만. 어, 아, 버그 풀렸다, 버그 풀렸다. 지금 일시적인 버그였나봐요. 아, 지금 뭔가 이거 서버가 약간 지금 이상하거든요? 잠깐 제가 펫을 조종할 수도 있게 됐습니다. 아, 아쉽네. 네, 오늘은 기린을 거래해봤습니다. 기린의 가치는 예전보다는 내려오긴 했습니다. 예전보다는 내려왔지만 그래도 아직까지도 네, 가치가 꽤 높은 펫이에요. 그리고 가치를 떠나서 기린은 굉장히 귀여운 펫이에요. 자, 그러면 우리 친구들 오늘도 재밌었고요. 다음 시간에도 빵잼 방송으로 돌아오겠습니다. 빵빠라빵빵빵빵 빵신이었습니다. 빵구들 안녕.